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님들 구독 감사합니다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어, 삼 일 전 금융지주 애들이 난리를 치고 있죠. 네, 이때부터 돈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저는 디지비 금융이 제일 이쁘다고 그랬는데 얘네들이 많이 움직여봐야 삼 퍼센트라고 얘기했거든요. 얘네들이 진짜 많이 움직여봐야 삼 퍼센트? 뭐 장대 나와봐야 뭐 그렇게 막 큰 움직임 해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? 올라가봐야 뭐 이 퍼센트씩 어, 그런 애들인데 이제 올라갈 거, 어, 큰 장대가 뜰 거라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삼 일 후에, 후에 막 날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역시 뭐 금융지주 애들이 다 상승세를 똑같이 동일하게 주고 있고 폭의 차이만 있을 뿐이고요. 그때에 어, 테마주로서는 제주은행이, 제주은행이 이제 올라갈 거라고 그랬는데 막 상한가 치고 난리를 쳤죠. 아, 오늘 고른 친구들은요, 이게 금액이 조금 딸리는 애들이 있긴 한데, 아, 요렇게 금액 조금 딸리는 애들은 좀 가려서, 어, 가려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에이치디씨만 조금 금액이 딸리네요. 거래대금이 좀 딸리고, 어, 나머지 애들은 백억 이상이니까 좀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목표가만 빠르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에프에스엔이고요. 에프에스엔은 여기 부분에서 이미 다 매집을 끝내놨습니다. 뭐 물려, 물려놓고 다 물려놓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오늘 뭐 여기 물린 사람들 뭐 추매하고 다 탈출하고 도망가고 지겨워서 거의 두 달 동안 지겨워서 다 도망갔을 시점에 이제 상승세를 시작을 하고 있죠. 어, 다 도망갔으니까 올려야죠. 삼천육백 원은 그냥 갈 것 같습니다. 삼천육백 원. 십 퍼센트 여기 한번 찍어줄 것으로 보이고요. 만약에 과열 양상으로 달리기를 한다고 하면, 어, 삼천구백 원도 달리기를 할 것 같습니다. 이십 퍼센트까지 달리기해도 괜찮습니다. 여기 위에 자리까지요. 여기 위에 자리까지 삼천구백 원 정도까지 달리기를 해도 괜찮고요. 삼천육백 원 정도까지 여기 했던 삼천오백팔십오 원 종가 이전 정도까지 한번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현디지에프홀딩스고요. 오늘 홀딩스 애들이 일괄, 일괄적으로 좀 달리는 감이 있는데, 오늘 뭐 한화생명, 아, 아 이거 좀 더 얘기하겠다. 어, 여기 위에 사천칠백 원하고 사천구백 원짜리가 있는데 사천칠백 원에 파는 게 빠르게 익절하고 도망가는, 어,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. 현디지에프홀딩스고요. 어, 거래대금이 제일 적은 HDC입니다. 어, 예전에 현대산업개발 그거 할 때 그 난리를 쳐가지고 쭉 빠지고 같이 빠진 것 같은데 오늘 항공주가 좀 움직였거든요. 어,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아시아나 항공 뭐 얘네들이 조금 움직였는데 요거에 발맞춰서 조금 올라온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팔천사백 원까지도 달리기를 할 것 같습니다. 어, 얘가, 얘가 심하게 눌렸구나. 오래 눌렸네. 팔천사백 원까지, 팔천사백 원 정도까지 한 육 퍼센트 정도는 달리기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. 엘에스입니다. LS도 이제 뭐 전기 관련 테마주에서 같이 상승을 했다가 이제 쭉 빠지고 다시 이제 하나 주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얘는 십만 육천 원까지는 달리기를 해야 될 걸로 보이고요. 십만 육천 원 역시 구 퍼센트 정도 이전짜리, 어, 여기 정도까지 딱 달리기를 할 것으로 보이네요. 그리고 에이디엠 코리아입니다. 에이디엠 코리아는 얘가 거래대금이 조금 빈약해요. 이거는 큰 금액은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. 시총 자체가 작은 금액이라서, 아, 이거는 뭐 많이 해봐야 천주 삼백만 원 안쪽으로만 살살 하셔서 쭉 올라갈 때 팔고 튀시면 되겠고요. 쭉 올라가는 자리가 삼천 원입니다. 아, 근데 코앞이라서 얼마 안 돼요. 삼천 원이면 오 퍼센트 조금 안 되는데, 어, 이렇게 거래대금 작은 애들이 슈팅 나올 때는 그냥 쫙 올라가죠. 그럴 때 휙 던지고, 그러니까 큰 금액을 들어가면 호가창에 영향을 많이 줘서 몇 명 안 되는 사람들이 던지기만 해서 쭉 밀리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이거는 살살 하셔서 큰 영향이 없도록 살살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롯데손해보험입니다. 오늘 그 한화생명, 뭐 한화생명보험 뭐 이런 애들이 막 뜨는데, 이게 한화생명보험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떠가지고 어, 보험 애들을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, 롯데손해보험이 그나마, 어, 조금 자리를 안정적으로 잡았다? 어, 시조, 시고저 좀 이렇게 딱 잡으면 이 자리를 좀 그래도 안정적으로 좀 잡았고, 어, 그렇게 과열을 한 게 없고, 과열을 했으면 이렇게 쫙 오르면 밑으로 쫙 빠지면 이게 마음이 너무 아픈데, 어, 얘는 뭐 흔들어 봐야 뭐 이 사이에 봉 하나 만들고 이렇게, 이렇게 달리기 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, 아, 그런 생각이 드는 위치에 있고요. 얘도 뭐 삼천 원 정도까지는 찍어줘도 괜찮은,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 한번 쭉 올라갔다 와도 괜찮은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. 십이 퍼센트 정도 있네요. 삼성 카드고요. 어, 이것도 원래 잘 안 움직이는데, 어, 오를 만한 자리가 되면 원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저 금융지주 애들 올라가듯이 가는 것처럼, 아, 이건 뺄게요. 조금 이제 거의 뭐 팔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. 어, 네, 다음이고요. 한국가스공사입니다. 어, 기름값이랑 가스값이랑 한 번 더 난리를 치려고 하나, 왜 이렇게 자리를 이쁘게 잡았는지 모르겠는데, 어, 분봉을 보면 이제 이쁘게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 이렇게 딱 모아놨어요. 이렇게 예쁘게 쫙 모아놓고 나면 펼치면서 쫙 올라가는데, 어, 예쁘게 웅크리고 있는 요런 모습들을 그림을 요렇게 그려놔도 이제 다음 뭐 이렇게 아침에 조금 이제 재미없게 하더라도 오후에 쫙 이렇게 올려두는 그런 그림이라서, 한국가스공사도 달리기를 계속해도 될 것으로 보이고, 얘가 그 쏠 때에는 무지막지하게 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죠? 올라갈 때는 십팔 퍼센트 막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니까, 어, 뭐 칠 퍼센트짜리도 있고, 아, 그냥 뭐 칠 퍼센트, 육 퍼센트 정도가 딱 적당하네요. 어, 칠 퍼센트, 육 퍼센트가 딱 적당하네요. 위로 올라가는 그림 하나 더 나오면, 위로 오 퍼센트 정도 쓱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그림 딱 나오면 여기 이만 구천오백 원 정도에서 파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. 뭐 그 체감이 거의 비슷하네요. 아까 이 체감 비슷한 게 또 하나 있었는데, 엔에이치투자증권도 이 앞에 매물벽이 현재가 대비 요, 요 정도밖에 없어요. 코앞에 여기 매물벽이 코앞이라서 이거를 넘기고 그 다음에 점프를 시작하면 쫙 올리는 요런 그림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뭐 여기 이만, 만 이천 원 정도까지만 봐도 뭐 한 팔 퍼센트짜리가 있으니까 바로 코앞에 매물벽 여기를 안 넘기지는 않겠죠. 설마 여기까지 왔는데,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 매물벽을 넘기면서 한 번 더 쏘고 해야 자기들도 이백칠십억, 삼백억 가까이 되는 돈을 썼으니까, 어, 쭉쭉쭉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. 메드팩토고요. 너무 많이 빠졌네요. 얘도 찍어야 되는 자리가 만 이천칠백 원. 그러니까 바로 앞에 종가, 바로 앞에 찍어야 되는 고가 만 이천칠백 원이고요. 이십 퍼센트 정도 있고요. 어, 개인적으로 이런 동전주는 상당히 좋아하지 않습니다. 헝셩그룹, 헝셩그룹이고요. 어, 이런 애들은 한번 쏘고 쏠 때 빨리 팔고 도망가야 되는, 거래대금 자체가 삼십억, 삼십억밖에 되지 않는, 어, 시총이 이십, 이백, 이백, 삼, 시총이 삼백억도 안 돼. 그러니까 쫙 올릴 때 훅 팔고 튀고, 요런 꼬리 자리들에서 쫙 올릴 때 훅 팔고 튀고, 뭐 이런 전략이 상당히 유효한, 어, 그런 종목이 되겠고, 이런 거는 뭐 만주 이상 들어가지 마십시오. 만주 해봐야 이백삼십삼만 원인데, 어, 만주 이상은 들어가지 마시고, 어, 이런 거는 그냥 살살 뭐 커피값 번다 하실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목표가 기억해 두시고, 오늘 뭐 생명보험 애들이 좀 같이 움직였다는 거, 어, 그리고 항공주 애들도 좀 눈에 띄게 움직였고, 어, 투자증권, 그리고 전기 애들도, 그리고 가스 애들도 눈에 보이는데, 그 중에 이쁜 게 뭐 요런 전기 가스 애들이었다는 거. 그리고 FSN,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 옛날 종목 이름이죠. 어, 얘네들 뭐 드라마 같은 거 뭐 또 하나 나올 것 같은데, 이거 보시, 어, 좀 눈여겨봐도 괜찮아 보입니다. 요렇게 올라가려고 딱 웅크려 놓고 점프하고 웅크려 놓고 점프하고 하는 그림이 나오니까 쓱 올라갈 때 팔고 도망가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